칠 화. 이제 한국어 수업을 들어요. 저는 지금까지 한국어 공부를 혼자 했어요. 하지만 이제 한국어 수업을 들어요. 매주 월요일하고 수요일에 수업이 있고 온라인 수업이에요. 그래서 집에서 들을 수 있어요. 마리아도 저랑 같이 들어요. 선생님은 한국어 원어민이고 선생님 이름은 지호예요. 바르셀로나에서 살고 있어요. 스페인에서 육 년 동안 살았어요. 그래서 스페인어를 아주 잘해요. 이제 선생님하고 한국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할 거예요.